안녕하십니까. 다시 쓰는 징비록 임진왜란 평설가 이승화입니다. 이번 회는 이전에 이어서 조선의 전쟁 준비상황은 어떠했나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당시 조선의 군사 지휘부는 일본의 선전포고에 대해서 이를 어떻게 받아들였나 하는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임란을 설명할 때 정치적인 부분이나 이제 개별 전투상에 대해서만 이제 이야기하는 게 이제 대부분인데요. 본 채널에서는 전쟁사라는 이제 본연의 관점에서 다소 좀 재미가 없더라도 군사학이나 전쟁론의 어떤 관점에서 이제 좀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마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도 임란을 설명 들으면서 처음 들어보시는 내용이나 새로운 관점들이 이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토론의 여지도 좀 많은 분야라 생각되어서 개인적으로 이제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일본의 선전포고를 접한 이제 조선 조정과 이제 유성룡이 이제 이를 이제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를 이야기하면서 전쟁이 없거나 또는 이제 크게 걱정할 것이 없을 것이라고 이제 자체 판단한 이유들을 명에 보낸 이제 외교문서를 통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일본군의 이제 침략 규모를 이제 과거의 어떤 경험이나 당시 시대상에 비추어서 이제 이를 과소평가하였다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문신들만의 생각이었을까요? 실제 전쟁을 치루어야 할 무신들은 이제 일본의 침략 가능성을 어떻게 생각했으며 대비책은 갖고 있었을까요? 이를 보여주는 기록이 이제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1589년 7월에 경인통신사 이제 파견을 결정하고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지난 시점의 기록인데요. 저녁 석강에서 선조와 이제 신하들이 삼국시대 말기 촉한의 이제 멸망을 이제 다루는 이제 부분을 이제 토론하던 중에 선조가 이제 고려 이전 앞선 왕조들의 어떤 사례를 들면서 그때는 수성을 잘하였는데 지금의 조선은 하루 이틀도 지탱하지 못하고 흩어져 이제 달아나 버리는 까닭을 참석한 신하들에게 이제 하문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변혁이란 인물이 이는 이제 인심이 이전과 달라서 군주를 위해 죽으려는 마음이 없고 백성들의 인심과 신뢰를 이제 얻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이제 답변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변협이란 인물은 이전에 유성룡과 함께 통신사 파견을 이제 주장했던 인물로 이제 잠깐 언급을 했었습니다.
이분은 이제 을묘왜변 당시에 그 해남 현감을 있으면서 을묘왜변에 이제 직접 참전했던 이제 장수로 당시로는 이제 대규모 이제 일본군과 이제 실전을 이제 직접 치러본 이제 장수 중에 거의 유일하게 이제 생존해 있었던 군의 그 원로급에 해당하는 인물이며, 그 2년 전 그 정해해변 당시에도 그 신립과 함께 이제 좌방어사로서 전라도로 이제 파견되었던 장수입니다. 이양보의 백사지에 보면 이제 변협과 달리 이제 충주로 떠나면서 그 일본군을 이제 가벼이 보는 이제 신립을 이제 격정하면서 선조가 변협은 이제 진실로 훌륭한 장수이다. 내가 항상 그를 잊지 못한다. 변협이 있었던들 내가 어찌 외적을 걱정할까 라고 이제 이런 말을 남겼다는 이제 일화를 남기고 있을 만큼 선조의 어떤 전폭적인 신뢰를 받고 있었던 인물이었는데, 그 임란 발생 2년 전에 이제 사망하게 됩니다. 변협은 이제 그 아들인 이제 변응증도 이제 임란에서 무신으로 이제 활동하는데요. 이전에 그 전라도 방어전을 설명하면서 그 웅치 전투에 이제 참전했으며 그 2차 금산 전투에서 이제 전사한 인물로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이어지는 질의에서 그 선조는 이제 변협에게 그 을묘왜변 당시에 그 왜적의 숫자를 이제 물으면서 그 6,000명보다 많은 수만 명이 이제 쳐들어올 기세는 이제 보이지 않았는가라고 이제 다시 이제 하문을 하는데요. 변협이 이제 답하기를 그 왜선 한 척에 그 100명만 이제 실을 수 있으니 100척이라 해도 그 1만 명밖에 이제 되지 않는다면서 이보다는 크지 않을 것이라는 어떤 자신의 의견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그 선조가 다시 그 왜적이 이제 변경의 여러 지역을 이제 점령한 뒤에 개원전을 펼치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표합니다. 여기서 이제 개원전이라는 것은 이제 오늘날 이제 군사 용어로 좀 설명을 하면 적이 연안에 이제 상륙해서 이제 교두보를 이제 확보한 뒤에 이곳으로 이제 지원군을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축차 투입해서 점차 내륙으로 이제 확대해가는 이제 전투 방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전란 기간 중 어떤 주요 전투나 이제 군사 문제에 있어서 선조가 이제 어떤 자신의 의견을 이제 피력하는 것이 이제 실록에 자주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런 걸 보면 이제 일반인들의 어떤 선입견과 좀 달리 선조가 이제 군사적인 부분에도 어느 정도 이제 조예가 있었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변협의 답변이 주객이 같지 않으니 그럴 수는 없을 것이라고 이제 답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 지원군이 이제 계속 오기는 이제 힘들 것이며 설사 온다 할지라도 그 선봉부대부터 오는 그 족족 차례로 이제 격파해 버리면 이제 우려할 것이 없으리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그 바다를 건너오는 도해 상륙 시 그 축차 투입에 따른 그 이유로 이제 병력이 분산되고 이제 오고 가는 수송 시간 어떤 간격을 이제 고려해 볼 때 조선군이 이제 자국 내에서 어떤 수적인 우세와 또 방어자로서의 어떤 유리함을 이제 가지고서 우위를 가지게 될 것이므로 일본군의 병력이 이제 조선군보다 더 많아지는 그 주객이 서로 바뀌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이 논의 속을 보면 그 일본군이 설사 침략하더라도 이제 단계적으로 이제 병력을 나누어 올 것이므로 이제 조선이 우위를 가질 것이라는 어떤 전제를 깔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그 현대 군사학적 관점에서 보더라도 그 상당히 그 합리적인 추론인데요. 그 여담으로 그 현재 우리 그 해병대도 그 한 번의 그 상륙작전에서 이제 최대한 그 많은 병력을 이제 일시에 이제 투입을 해서 피해를 이제 최소화하는 것을 이제 원칙으로 이제 삼고 있고, 이를 위해서 뭐 각종 어떤 고가의 어떤 상륙함과 뭐 상륙 장비, 뭐 공격, 기동 헬기 등의 어떤 항공 지원 병력을 이제 확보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 규모가 1개 여단 한 3, 4천 명 정도 수준입니다. 500년 전과 뭐 지금을 이제 단순 비교하는 것이 이제 뭐 무리가 있겠으나 그 수만의 그 대규모 병력을 그 한 번에 이제 상륙시킨다는 것이 현재에도 이제 많은 어려움과 이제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논의가 있었던 2년 반 뒤 1군 이제 고니시의 부산 상륙대에 그 700여 척의 배와 전투병력 그리고 이제 격군들까지 이제 감안을 한다면 거의 뭐 3만에 이제 달하는 병력이 이제 단 한 번에 이제 도해해 오는데요. 이후에 뭐 4월 만에 이제 본대 2군과 3군 그 3만 이상의 이제 추가 전투 병력이 연이어 이제 조선으로 건너온 상황을 이제 살펴본다면 결과론적으로 선조와 이제 변협이 어떤 가정한 그 전제 자체가 틀렸음과 그 완전한 어떤 판단착오를 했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야기할 이제 조선의 대비책이라는 것이 지피지기가 전제되지 않은 논의와 이제 노력이란 게 얼마나 이제 무의미한지를 이제 보여주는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 같아서 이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것 말고도 이제 조선이 이제 군사적으로 좀 오판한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그것은 그 많이 알려진 대로 그 왜적은 이제 수전에 강하고 육전에 약하다라는 어떤 선입견에 이제 빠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조선 초기부터 이어져 온 어떤 고정관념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그 세조 때인 그 1457년 그 하삼도 그 도순찰사였던 박강이 그 하삼도의 여러 진포들을 이제 순찰하고 올라와서 그 세조에게 올린 그 하삼도 방어체계의 그 건의 내용 중 이제 일부인데요. 박강은 여기서 그 하삼도의 수군은 많고 육군은 이제 적다라고 이제 하면서 왜군은 이제 수전이 강하고 기병전이 약한데 이제 우리는 이제 이와 반대이니 왜구를 상대함에 있어서 이제 전함으로 이제 응전하지 말고 그 패주하는 척 그 적을 육지로 끌어들여 내려오게 한 다음에 기병으로서 이제 치는 그런 계책이 이제 합당하다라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그 선조 때까지도 이제 만연되어 있었음을 그 당시 그 조선이 수행한 전쟁 대처 방식이나 관련 기록을 통해서도 이제 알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기록은 그 왜란 1년 전에 그 영호남의 그 성읍을 이제 대대적으로 이제 신증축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비변사가 그 왜적이 이제 수전에 강하고 육전에 이제 불리함으로 오로지 육지의 그 방어에 힘썼기 때문이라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반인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듯이 그 선조가 그 전쟁 발발 직전에 그 해전을 포기하고 이제 수군을 없애서 그 모두 육지에 올라와 이제 수비하라 이제 명하였고, 이에 그 이순신이 그 수륙의 전투와 수비 중에 어느 하나도 없애서는 안 된다 이제 반대를 해서 그 전라도 수군만은 이제 온전하게 되었다는 그런 기록도 이제 남아 있습니다. 이들 기록들은 이제 조선이 그 수전보다 이제 육전을 이제 우선시하고 이것이 좀 더 그 효과적인 어떤 방어책이라 이제 생각하고 있었음을 이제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선이 이렇게 그 수전보다 육전을 이제 우선시한 그 이유를 좀 짐작해 본다면, 첫 번째로 그 이전의 그 왜적 침범에 있어서 이제 수군들이 좀 이제 제대로 대응하지 이제 못했던 점과 그 육전에서 이제 그나마 좀 성과를 냈었다는 어떤 경험적 판단이 이제 크게 작용하였고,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을묘왜변이나 이탄계의 난 그 토벌 등에서 그동안 이제 야인들과 이제 왜적을 상대로 한 전투에서 이제 기병이 이제 중요한 역할을 이제 하는 등 그 당시 군부 내에 그 퍼져 있었던 어떤 정통적 기병 중시 사상이 이제 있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을묘왜변 이후에 그 명종 시대를 거치면서 그 파독성 건조에 기반한 어떤 혁명적이고 어떤 대대적인 어떤 수군 증강 사업이 이루어져 왔으나, 뭐 이후에 뭐 별다른 좀 실전이 없었고 또 뭐 성과적으로도 이제 검증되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어떤 맞물린 그런 결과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가졌던 그 일반적인 좀 예상과는 반대로 일본군을 막는데 그 수전이 육전보다 더 효과적이고 또 유리할 것이라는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없었을까요?
이런 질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순신 장군이라고 이제 하시겠으나, 이 당시 문헌 기록을 좀 보면 그 이순신 장군 말고 다른 한 명이 이제 더 있는데요. 그 허의후라는 이제 중국 명나라 사람입니다. 그 허의후라는 인물은 이제 우리들에게는 흔히 그 조선이 그 일본에 이미 항복하고 향도가 되었다는 이제 오보를 명나라 조정에다가 이제 해서 조선을 좀 곤혹스럽게 한 인물로 이제 많이 언급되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통상 이 사람과 관련해서 이 점만 좀 부각되고 이제 그가 이제 보고한 세부 내용은 잘 회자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명나라 복건성 출신인 이제 허의후란 인물은 그 1571년에 이제 왜구에 잡혀서 이제 포로로 끌려간 인물로 후에 그 시마즈 가문의 눈에 들어서 이제 일본에 장기간 이제 상주하게 된 사람인데요. 근 20년간 이제 일본에 있으면서 그 일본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던 이제 인물로, 그 일본의 그 명나라 침공 소식이 이제 들리자 그 1592년 3월에 이제 일본이 고려와 요동, 명의 이제 북경을 칠 것이라는 이제 정보를 장문의 이제 보고서를 작성해서 그 명나라 조정에게 이제 은밀히 이제 알려준 인물입니다. 그 내용 중에는 이제 일본 국내의 이제 정치, 사회, 경제적 이제 상황을 비롯해서 군사와 관련된 내용도 이제 꽤 들어 있는데요. 일본군의 그 장단점과 함께 그 개인적인 그 명나라의 어떤 군사적 대처 방안까지 나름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일본군은 이제 육전은 잘하나 수전을 이제 잘못하고 특히 이제 화공을 모른다고 이제 보고하면서 그들의 배는 이제 첨저선으로 가볍고 요동치기 쉬워서 쉽게 공격할 수 있을 것이며, 화공을 펼친다면 그 외적의 활과 총이 이제 무용지물이 되고 대장들을 깡그리 이제 죽일 수 있을 것이라 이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이제 가리켜서 주인으로서 이제 객을 대비하는 그런 형세라면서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 강대한 육군에 비해서 수군이 좀 약한 점을 들어서 일본 수군이 명나라 수병에 이제 못 비치는 점을 이제 우려하고 또 명나라에 있던 직접 공격이 이제 어렵다는 취지로 말했다는 그런 내용까지 이제 첨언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 그 허의후란 인물이 이제 자신이 취득한 그 일본 수군의 어떤 상황과 그 판단에 이제 기반해서 그 임란 당시 어떤 해전 상황을 정확히 예측하고 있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수군과 관련해서 좀 정리해 본다면, 일본이 그 수전에 강하리라는 어떤 선입견과 이제 오판으로 그 임란전 그 일본군의 도해를 이제 바다에서부터 뭐 먼저 사전 차단하려 한다는 어떤 작전 개념을 처음부터 뭐 생각할 수 없게 하였다는 어떤 한계점과 함께, 막상 그 전쟁이 발발하자 뭐 예상과 달리 육전에서의 어떤 연전연패와 또 수전에서의 어떤 연전연승이 조선의 조정으로 하여금 이제 어떤 수군 만능론에 이제 빠지게 하고, 이러한 어떤 수군에 대한 어떤 과도한 기대가 정유재란 시점에는 그 수군에게만 너무 절대적으로 이제 의존하게 만들어서 그 칠천량 해전의 어떤 참패로라는 어떤 결과로 이어진 것을 보면 역사의 어떤 아이러니한 점에서 뭐 일말의 어떤 씁쓸함이 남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그 일련의 그 논의 과정 속에 그 조선은 이후에 뭐 어떤 구체적인 어떤 대비책을 마련하고 이제 수행했을까요? 통상 그 이 당시 그 조선의 그 전란 대비 조치사항으로 한 네 가지 정도가 이제 대중들에게 이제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임란 1년 전에 그 전란의 대비와 이제 어떤 점검을 수행하기 위해서 그 하삼도에 이제 관찰사들을 이제 새로 임명해서 이제 파견했으며, 두 번째로 이제 임란 그 2개월 전에 뭐 신립, 이일 등의 어떤 장수들을 뭐 경기 황해도라든지 뭐 호남 등지에 이제 파견을 해서 그 방비태세를 이제 점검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불차 채용이라 해서 그 관직의 고하를 이제 가리지 않고 능력 있는 이제 장수들을 이제 발탁 등용해서 뭐 주요 지역의 어떤 지휘관으로 이제 임명을 한 것이며, 네 번째는 이제 하삼도 일대 주요 지역 읍성들의 어떤 성곽을 대대적으로 이제 신축하거나 이제 증축해서 전란에 이제 대비했다고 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그 이 중에 그 관찰사 파견이나 뭐 장수들을 이제 지방에 파견한 것은 뭐 평시에도 뭐 하던 일이라는 점에서 뭐 전쟁을 대비한 뭐 특별한 어떤 조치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 점이 있고, 불차 채용도 뭐 이순신 등 뭐 일부 인사를 제외하면 뭐 결과적으로 뭐 그렇게 큰 효과를 거두었다고 이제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제 성곽을 이제 신증축한 것이 이제 전쟁을 대비한 구체적이고 어떤 의미 있는 조치라고 이제 할 수 있으나, 이마저도 뭐 이전에 그 진주성 전투 때 뭐 이야기 드린 것처럼 그 해당 지역의 어떤 민심 불만과 뭐 반발로 이어지고 또 여러 문제점들을 이제 드러내면서 전란 시에 뭐 그렇게 뭐 큰 효과를 이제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그나마 이제 전란 준비라고 할 만한 어떤 논의가 유성룡에 의해서 이제 제기가 되는데요. 바로 그 제승방략의 폐지와 함께 그 진관체제로의 어떤 복귀를 이제 논의한 것입니다. 제승방략과 뭐 진관법이라는 어떤 용어와 그 세부 내용은 뭐 임진왜란이나 뭐 징비록 등을 이제 이야기할 때 그 자주 나오는 용어이고, 유성룡에 의해서 그 전란 초기 그 조선군이 이제 연전연패하며 그 토봉와에 대한 어떤 주요 요인 중에 그 하나로 또 지목받으면서 많은 이들에게도 이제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논의가 처음 제기되는 시점은 이제 전란이 있기 이제 6개월 전으로 유성룡 주도로 이제 비변사에서 그 진관법의 어떤 복구와 제승방략의 폐지를 본격적으로 이제 논의하게 됩니다. 유성룡이 그 제승방략이 가진 어떤 문제점들과 뭐 진관법의 어떤 장점들을 이제 조목조목 이야기하면서 그 조정 내 그 논란이 이제 커지게 되었고, 선조가 뭐 이에 대한 의견을 그 각도의 그 현지에 파견되어 있는 이제 수장들에게 이제 의견을 물어 이제 상의하게 하였는데, 이 중에 이제 경상감사 나가 있던 이제 김수가 그 제승방략이 이제 시행된 지 뭐 이미 오래되어서 뭐 갑자기 이제 변경시킬 수는 이제 없다 해서 이제 반대하였고, 이로 인해서 이제 이 논의는 이제 끝내 폐기되게 됩니다. 징비록이나 뭐 수정실록에서는 이제 그 유성룡이 주장한 그 진관법의 복구가 좌절된 이유로 김수의 어떤 반대만을 이제 언급하고 있으나, 이 의견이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은 뭐 김수의 어떤 단독 반대에 앞서서 그 제승방략의 어떤 존속이 지방관들의 어떤 다수 의견을 이제 이루었음을 이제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유성룡은 이때의 뭐 어떤 아쉬움 때문인지 강화협상 기간 중에도 그 전란 복구책의 하나로서 진관법의 어떤 복구를 이제 다시 이제 제시하였고, 징비록에서도 뭐 이 같은 내용을 이제 장문으로 이제 남기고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그 제승방략이 그 전란 초기 뭐 제대로 좀 작동하지 못하고 패전의 한 요인으로 뭐 작용한 점도 분명히 있기에 이런 유성룡의 주장이 뭐 이전 사가들이나 뭐 대중들에게 별 비판 없이 이제 그대로 이제 받아들여져 왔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이에 대한 반론과 추가적인 연구가 나오면서 그 새로운 사실들과 이제 관점들이 이제 학계 등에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회에서는 조선의 작전계획, 흔히 그 작계라고 말하는 제승방략과 진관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